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오늘 여러분께 이거를 보여드릴게요. 오늘 제가 다이소에서 산 요술점토예요. 이거는 지금 지우개를 만들 수 있어요. 여기 끓는 물에 십 분, 이십 분 정도 삶거나 찐 후 완전히 마르면 지우개를 사용하세요 라고 써있어요. 내용물은 카, 칼라 요술점토 열색, 어, 하드바 한 개, 집게 두 개. 하드바는 여기 아이스크림 먹는 그거 있잖아요. 그 나무 막대기. 그리고 열세 가지 색깔은 어, 하양, 노랑, 빨강, 주황, 보라, 검정, 초록, 파랑, 하늘, 분홍입니다. 그리고 집게도 역시 두 개 들어있고요. 이거는 네 살 이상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네, 이제부터 제가 이걸로 예쁜 지우개 같은 걸 많이 만들어 테니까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